그 다음. 와씨, 진도를 엄청 많이 빼겠는데? 일단 중간에 한 이십 분에 끊을게. 너무 많이 뺄 것 같아. 넘기고요. 필수 칠 번. 근데 이거 다 중학교 때 했던 내용이라서.
야, 저기서 왜 저랬죠?
어?
왜 저랬죠, 저기서?
너 저기도 좋은 거야? 앉아있던 게 아니라. 약간 노숙자 삘 나는데 너? 칠 번이요.
서울역 갈까요?
그 편견을 깨. 왜 노숙자가 서울역에 있다고만 생각해?
보통 거기, 거기 많잖아요.
망우역에도 있어. 잘 찾으면. 네가 개척해 거기서. 망우역 쪽에서. 갑니다. 해를 갖지 않는데. 이게 얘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알아야 돼. 얘는 뒤에 계속 나오거든. 근데 이게 조금 음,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얘 풀어보니까 이게 이제 풀어볼게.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 x는 이 하나 나왔지, 그지? 또 얘는요 x 이렇게 돼. 이에이 빼기 사 이렇게 돼. 두 개 연립. 그죠? 이게 지금 여기 여기는 다 별표 치세요. 이백삼십육 번 확인 체크, 이삼칠, 이삼팔은 무조건 알아야 돼. 이거는 뒤에 이 차 부등식 부분에 계속 나와. 부등, 이제 부등식이 부등, 부등호, 부등식에서. 해가 없어야 되거든? 그럼 x가 이보다 커야 돼. 겹치는 게 없다는 얘기지. 그럼 얘는 어디 있어야 돼? 얘는 여기 있어야 돼. 일단 이런 느낌. 이렇게 돼. 이거 옛날에 니네 내가 수업했을 때도 있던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일단은 얘가 일로 넘어가면 안 돼. 이에이 빼기 사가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있으면 때려주고도 안 돼. 왜 안 되니? 이만큼 겹치잖아. 그럼 해가 있잖아. 그지? 그럼 먼저 부등호 먼저 결정하는 거야. 이에이 빼기 사는 이보다는 무조건 작은 쪽에 있어야 돼. 이게 첫 번째 일 단계. 그 다음이 여기 등호를 결정을 해줄 거야. 여기 는이 들어가도 되냐 안 되냐를 결정할 거야. 그럼 저기 는은 어떻게 결정하냐면 여기 등호가 들어가는 건 얘랑 아무 상관없이 봐봐. 여기 등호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에이 빼기 사가 이가 됐을 때를 판단하라는 소리야. 이렇게 판단하면 절대 안 틀려. 근데 이게 좀 어렵지. 그럼 이에이 더하기 사가 이야. 그럼 얘가 이란 소리거든? 그럼 그 다음 생각을 해봐. 쟤가 이란 소리는 x가 이보다 작고 하나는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아. 이렇게 돼.
겹치는 거 있어 없어? 없지. 왜냐면 얘가 이보다 작을 때 여기 등호 안 들어가 있단 말이야. 여긴 등호 들어가 있지. 그러면 공통인가 안, 없겠지 당연히. 그래서 여기가 얘가 이가 돼도 돼. 얘가 이가 돼도 된다는 소리는 뭐냐면 여기 등호가 들어가도 된다는 소리야. 무조건 이렇게 판단하면 돼. 처음에 얘 판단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가 같아도 되는지는 나중에 판단하면 돼. 되게 중요한 거 이거. 걔는 꼭 다 별표 치시면 돼요. A는요. 육이지. 뭐가 작거나 같으면 돼? 삼. 됩니다. 그 다음 소금물. 에이씨, 이거 해야 되냐? <laughs> 일단 할게요. 여기는 웬만하면 다 하고 간다 그랬지. 근데 이런 것도 하다 보면 이제 활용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기는 건데, 소금물이 나오나? 시험에? 어, 나올 수도 있어. 거의 안 나오거든? 근데 신연에 한번 나왔어. 그럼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내가 소금물에 대한 거 조금만 알고 있어도 문제에 접근할 수 있거든? 그럼 소금물이란 건 뭐냐면 어차피 소금물에 대한 공식은 몇 개밖에 없어? 소금물, 소금의 양, 소금의 양하고 물하고 농도 갖고 짜집기 하나밖에 없겠지, 그지?
네.
그지? 이 공식 알지, 그지? 그럼 어찌? 농도 공식은 뭐니? 농도는. 농도는 퍼센트니까 얘는 백을 넘어가면 되지.
백분의 아니지.
음, 아니지, 그지? 소금물의 양.
음, 양분의 소금.
소금물의 양이라는 소리는 뭐니? 소금물의 양.
둘이 합친 둘이 합친 거.
어, 소금하고 물 합친 거야, 그지? 저렇게 잘하는데 왜 시험만 보면 개 못 보지?
소금, 소금 곱하기 백.
소금이고요.
여기 소금물 문제 나면 교장실 찾아갈걸요.
나한테 얘기한 거야? 아, 고마워. 소금의 양은요? 교장실 찾아간다고?
네.
조심해.
교장실과 일 대일입니다.
조심해. 나중에 티비에 나오려면 이렇게 뭐 차고. 조심해야 돼.
네?
백 분의 농도, 소금물의 양, 소물 이렇게 되거든. 근데 봐봐. 되게 쉬워. 막 섞잖아. 두 개 섞어, 섞는 게 많이 나오지? 그럼 생각을 해. 기, 기본적으로. 어차피 얘 가지고 방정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니네 얘랑 얘랑 섞었어. 두 개 섞어가지고 이렇게 얘가 됐대. 근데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생각을 해봐. 기본적으로. 얘가 농도가 백 퍼센트야. 농도? 너무 농도가 사십 퍼센트야. 얘가 농도가 칠십 퍼센트야. 더하면 백십 퍼센트 돼, 안 돼? 당연히 안 되지, 그지? 왜 농도는 max가 백이야. 왜 max가 백이겠니? 얘 봐봐. 소금 물을, 소금 물에, 물이란 거는 소금하고 물하고 섞어 놓은 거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소금보다 클 수밖에 없다고. 이해되지, 뭔 얘기? 그래서 얘는 백을 못 넘어가는 거야. max가 백이야. 이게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로 푸는 문제는 잘 안 나와.
근데 봐봐. 여기 소금의 양이 백 그램, 여기 이백 그램, 둘이 섞으면 삼백 그램. 이거는 무조건 만족하지. 그래서 대부분 소금물의 양은 이걸로 푼다고. 이것만 생각하면 되게 쉬운 거야.
어,
어? 그럼 다 저걸로 푼다고 생각하면 돼. 됐어? 다 방정식을 만들 건데 소금의 양으로 비교를 하겠다 이런 얘기야. 그럼 해볼게. 팔 번. 팔 퍼센트의 소금을 삼백 그램. 여기 봐봐. 여기가 팔 퍼센트의 소금물이 있어. 퍼센트 농도지. 소금물이 삼백 그램이야. 이거랑 십사 킬로그램, 십사 킬로그램, 십사 퍼센트의 소금물이랑 섞었대. 몇 그램? 십사 퍼센트 소금물. 근데 이 소금물의 양 알아 몰라? 몰라. 이거 X.
몰라, 몰라요.
이 대체 뭔 얘기인지. 이게 둘이 섞었대. 섞었더니까 얘가 뭐가 된대? 얘가 구 퍼센트 이상. 아씨, 모질라네 여기. 구 퍼센트 이상, 몇 프로 이하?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하가 된대. 됐어 여기까지? 당연히 소금의 양이 많을수록 농도 올라가겠지. 그럼 봐봐. 얘는, 그럼 얘네들이 섞은 거지. 그럼 여기 있는 소금물의 양은 삼백 더하기 X가 될 거고, 여기 있는 소금의 양도 삼백 더하기 X가 되겠지, 그지?
삼백 플러스 X 분의
근데 생각해봐, 섞었지? 그럼 봐봐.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여기 있는 소금의 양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 있는 소금의 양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무조건 뭘로 비교할 거야? 소금의 양으로 비교할 거라고. 이렇게 돼.
백 분의
음, 그럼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을 구해야 돼. 소금의 양은 백분의 농도분의 소금물이 되겠지, 그지? 그럼 어떻게 돼? 백분의 구 곱하기 삼백 더하기 X가 되고요.
삼백, 아, 삼백 더하기
자, 봐봐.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여기 지금 소금의 양이 몇이 있어? 여기는 백분의 팔 곱하기 뭐가 돼?
삼백 더하기
삼백이 될 거고, 맞지? 그지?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백분의 십사 곱하기 뭐가 돼?
십사?
X가 되겠지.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백분의 십일 곱하기 뭐가 돼? 삼백 더하기 X. 이거 풀어주면 돼. 이게 이해되냐? 뭔 얘기인지? 소금물? 그러니까 한 번만 풀어봐봐. 왜냐면 혹시 소금물이 학교 시험에 나오면 저런 기본적인 개념만 알고 있어도 풀 수 있거든?
너무 어려워요.
계산할게요. 이 계산해보자. 양, 이거 계산 어떻게 하니? 양변에 뭐 곱해? 어, 백, 어, 약분이죠. 그래서 그 다음 약분할 거 없고, 그 다음 구삼 이십칠, 이천칠백
플러스 구 엑스
더하기 구 엑스,
이천사백
이천사백 더하기 십사 엑스,
십사 엑스 삼천삼백
삼천삼백.
더하기 십일 엑스.
오케이? 계산 안 할게. 이거 어떻게 풀면 돼? 두 개 나눠야지. 요렇게 해서 식 하나 만들 거고, 요렇게 해서 식 하나 만들어서 일 번, 이 번 뭐 풀면 돼?
열.
연립 풀면 돼. 됐어, 여기까지? 아, 숙제가 너무 많은데? 일단 몰라. 이백일 스텝 이까지 내줄게요.
방학 때보다 많은 거예요?
어, 방학 때보다 많겠는데?
큰일 났네. <laughs>
대신 지금부터 나가는 건 숙제 안 내줄게. 오케이? 지금까지 나가는 건 진도 이백삼, 이백이까지가 숙제야, 얘들아. 이백일. 맞나? 너 맞나?
아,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토요일까지야, 근데. 이번 주 목요일까지 숙제 별로 없지? 센.
엄청 많아요.
어?
엄청 많아요.
완창 왕창.
어, 왕창 내줬어? 미리 해라. 아, 왕창, 얼, 얼마큼 내줬는데? 두 단어 내줬어?
몇십 문제 나갔는데?
저 뭐야, 백, 백, 백몇 문제를.
아, 진짜 백몇 문제 내줬어?
백이십 문제, 백이십 문제.
적당히 나갔네.
네?
너 했니?
하고 있어.
아, 하고 있어? 와, 대박. 했어? 하나도 안 했지? 목요일 숙제 센.
네?
목요일까지 숙제 센. 백이십 문제래.
진짜요?
했어?
하고 있어. 저희가 손이 부들부들 떨려요.
아, 떨면서 하고 있어? <laughs> 했어?
저 오늘 샀어요.
아, 오늘 샀어? 미리 해라.
아, 나도 책 사야 되는데. 아,
봐봐. 어, 이백일까지 일단 숙제입니다. 그럼 봐봐. 앞에 백팔십팔도 숙제 있어. 이백일 몇 분이니?
아, 가는 길에 책 사야겠다.
여기까지 할게요. 오케이? 더 나가면 숙제 너무 하니까. 아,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숙제 시작해. 알았어? 내가 숙제 검사할게.